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36주차 화요일, 예수님의 죽음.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못 박아 죽였으나. 오늘은 오순절 베드로의 설교 내용 중 예수님의 죽음에 관해 묵상합니다. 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 묵상하고 있는 이 최초의 설교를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삶에서 죽음으로 곧장 화제를 전환한다. 아닌 게 아니라 설교는 16절에서 36절까지인데 22절 한 절만 삶에 관한 것이고 23절부터 32절까지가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것입니다. 그만큼 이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럼 왜 중요하냐? 우선 지금 베드로가 설교할 때 이 설교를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죽음은 오래전 이야기가 아닙니다. 불과 50일 전, 두 달쯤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아마도 거의 전부 다 이 일에 관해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듣는 사람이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그들에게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람은 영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에요. 여기에 관해서는 그동안 많이 이야기했죠. 그래서 베드로는 말합니다. 먼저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그가 내어주신 것이라고요. 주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빼앗긴 게 아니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에 스스로 내어주신 것이라고요. 둘째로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즉 하나님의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의 손을 빌려서 너희가 죽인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 잘못 때문에 적법하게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악함이라는, 한편으로는 모순적이지만 사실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십자가가 저주의 자리라는 것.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저주의 자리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를 그 저주에서 풀어내 주셨다는 것은 바울뿐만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을 포함해서 신약의 저자들 모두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께서 붙잡히셨을 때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 도망쳤던 베드로와 사도들이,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또 바울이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성령을 통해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우리에게 십자가가 거리끼는 것이나 미련한 것이 되지 않고 진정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가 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